2021년 7월 3일 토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출애굽기 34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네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아멘.
하나님은 모세의 간절한 중보 기도에 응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른 우상 숭배 죄를 용서하시고 동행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모세가 깨트려버린 십계명의 돌판을 다시 만들어 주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기록할 돌판을 만들어 산으로 올라올 것을 명하십니다. 앞서 모세가 십계명을 하나님께 부여받고 성막 건축에 관해 지시를 받은 그곳으로 다시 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으로 혼자 올라오라고 명령하십니다. 처음 준비시켰던 때와 마찬가지로 인간도 어떤 짐승도 산 근처에 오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처음에 십계명을 기록한 두 돌판은 하나님께서 친히 만들어주신 돌판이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우상숭배 죄로 인해 깨트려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십계명을 기록할 두 번째 두 돌판은 모세가 직접 돌을 구해 깎고 다듬어야 했습니다. 모세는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돌판 두 개를 정성껏 깎고 다듬어 만들었습니다. 이른 아침 모세는 자신이 만든 돌판 두 개를 양손에 들고 시내산 정상에 올라가 예전에 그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그때 여호와 하나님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모세에게로 내려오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로 그들과 함께하지 않겠다고 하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모세 앞으로 지나가면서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선포하셨습니다. 앞서 모세에게 그런 식으로 나타나서 영광을 보여주셨듯이 이번에도 하나님은 모세를 바위 틈에 두고 그 앞을 지나가면서 말씀하셨습니다. 6절 하반절과 7절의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비와 은혜를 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분이십니다. 이러한 성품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그것이 바로 인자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나타내는 히브리어 헤세드는 백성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약속에 근거하여 끝까지 백성을 사랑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아니었다면 죄인인 인간 중에 그 누구도 구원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모세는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때문에 계명이 새겨진 돌판을 깨뜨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겠다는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백성을 향한 그 사랑을 끝까지 거두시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7절 말씀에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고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3, 4대까지 보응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대할 때 1000대까지의 은혜보다 3, 4대까지 벌을 받아야 한다는 것에 주목할 때가 많습니다. 왜 조상의 잘못으로 그의 후손 3, 4대가 벌을 받아야 하는 것인가 의문을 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연대로 물으신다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고대의 전통적인 문화 가운데서 가족이나 가문의 연대성은 오늘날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따라서 부모나 조상의 행위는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후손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아비의 악행은 자연스럽게 후대에 나쁜 영향력을 미치고 그 결과로 그 자녀나 후손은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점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죄에 대한 성경의 징벌은 원칙적으로 죄를 범한 바로 그 자신이 죄에 대해 벌을 받는 것입니다. 아비의 죄로 인해 그의 후손이 그 죄에 대한 징벌을 직접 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오늘 우리들의 영향력이 자녀들에게 미친다는 점을 우리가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는 계명 앞에서 하나님이 지나치게 엄격하다고 생각하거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욕망을 억압한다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계명 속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계명을 지킴으로 참된 생명과 자유를 얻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계명을 즐거이 자발적으로 따르는 자들에게 형통한 삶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이 계명을 따르는 길로 기쁘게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8절과 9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모세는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고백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범죄를 반복하여 하나님 앞에서 죄인일 수밖에 없는 목이 뻣뻣한 백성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죄 용서의 은총을 끊임없이 입어야 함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오히려 그 사람은 겸손하게 됩니다. 자신의 죄인됨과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알면서도 교만하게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죄인됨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그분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참된 모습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백성의 참된 모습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주께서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 때문입니다. 목이 뻣뻣한 우리들의 자격과 조건으로는 도무지 그분의 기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선하신 하나님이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소망을 누릴 수 있는 존재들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그분과 날마다 동행하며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